안녕하세요, 강철비입니다. 자, 오늘은 다문부를 한번 제작을 해보려고 하는데, 오늘 패치로 이제 다문부가 생겼죠.
하나를 알면 만 가지를 헤아릴 수 있지.
그래서 이제 다문한테 껴줄 수가 있게 됐어요. 다문부 재료가, 자, 지금 이분한테 가서 힘의 근원이 필요해요.
張り切って商売するぞ。
힘의 근원은 각 신수의 근원 5개랑 심령의 정수 5개. 심령의 정수가 지금 다문부 때문에 물량이 없어가지고 생명의 정수를 사가지고 생명의 정수 100개를 합쳐서 심정 10개를 만들었어요. 자, 이렇게 힘의 근원 2개 만들었고, 그리고 신선곡으로 갈 거예요.
え？
叫我吗？
가면서 전기의 구슬을 이제 가서 만들 건데, 전기의 구슬 재료는 전기의 구슬 조각,
有些事情不是只依靠力量就行。
그리고 작은 물의 속성석. BGM 괜찮다. 신선곡에 엄청 어울리는 그런 BGM이네.
有些事情不是只依靠力量就行。因为有项羽，所 以我的人生 并不孤独。
와, 진짜 거상은 BGM은 진짜 잘 뽑는다. 와, 탕하이가 뭐야? 이제 탐색을 하려면은 이제 100만원이 들죠. 그래서 저는 어제 미리 다 해놨어요. 장거라한테 가서 아이템 제작,
張り切って商売するぞ。
작은 물의 속성석 5개, 구슬 조각 10개, 결빙석 2개, 오색가루 2개 제작을 하면 200만원 빠지고 제작이 됩니다. 10개, 5개, 2개, 2개 제작.
張り切って商売するぞ。
뭐야.
張り切 って商売するぞ。
자, 이제 재료가 다 준비가 됐어요. 전기의 구슬 수가 이제 준비가 됐고, 이거를 얘한테 모아주면
張り切って商売するぞ。
적을 얼려드리지.
힘의 근원 2개, 전기의 구슬 수 3개, 푸른색 알 하나, 1억 지전 3장, 물의 속성석 5개, 현무부 하나가 필요합니다.
깔끔하게 적을 얼려드리지. 깔끔하게 적을 얼려드리지.
張り切っ て商売す るぞ。
자, 모든 재료가 준비가 되었고, 이제 어디로 가냐면 수미산으로 갈 거예요. 자, 이쪽을 통해서 수미산으로 이동을 바로 합니다. 그리고 위에 임무수행원, 여기서 제석천의 사자가 만들어줘요. 예, 제석천의 사자가 만들어줘요.
자, 이 친구한테 와서 천왕부 제조, 힘근 2개, 푸른색알, 속성석, 구슬, 지전, 현무부 6개. 여기 현무부, 푸른색 알, 속성석 5개, 정리의 구슬, 지전, 힘근, 이렇게 총 아이템 6개가 있죠. 네, 가격이 힘의 근원이 한 2억 정도, 대략 2억, 푸른색 알이 1억 5천, 모래 속성석이 10개, 개당 1000만원이니까 1500에다가 플러스 1700만원, 개당 1700만원이고, 전기 구슬이면 구슬 조각 30개, 작은 물 속성석, 결빙석, 오색가루. 아, 미친듯이 늘어나네 돈 진짜. 4억, 5억, 6억, 7억, 8억, 9억, 10억, 17억, 한 18억 정도 대충 들어가겠네요. 제조.
どんどん行こう。
네, 성공적으로 다문 천왕부 제조됐습니다.
どんど ん行こ
땅바닥 한번 버려주고.
하늘을 알면 만 가지를 헤아릴 수 있지.
아, 전투력 3000 올라가네. 와, 암 걸린다.
평화롭습니다.
꼬마 다문 천왕이 나타나 전투를 도와준다. 한번 들어가 볼게요.
う。 경기 시작했습니다.
가만히 있으면 안 나타나고요.
차가운 얼음처럼,
일단 흡기만 소환을 해도 나오나? 안 나와요. 다문 천왕 이게 안 나오네요. 평타 한번 쳐볼게요.
차가운 얼음처럼.
你认为你可以比闪电更厉害吗？你认为你可以比闪电更厉害吗？
제가 평화를 지키겠습니다.
평타 데미지가 안 뜨네요. 평타로 일단 안 된다고 생각하고 스킬을 한번 쓰면, 아, 나왔다.
제가 평화를 지키겠습니다.
마나 26,000에
수미산은 평화롭습니다.
경기 시작했습니다.
수호궁수가 때려도 반응 안 하겠지 당연히.
수미산은 평화롭습니다.
뭐냐?
절 부르셨나요?
네, 수호궁수가 공격해도 안 되고 흡기가 공격해도 안 되고
수미산은 평화롭습니다. 절 부르셨나요?
張り切って商売する ぞ。
제가 평화를 지키겠습니다.
얘가 공격 당해도 안 되고요. 무조건 스킬을 써야지만 되나봐요.
차가운 얼음처럼.
아니네? 어떻게 나왔냐?
수미산은 평화롭습니다.
일단 스킬 써볼게요. 얼마 차냐? 16,400. 아, 이게 마나통이 작다 보니까 많이 차는 것 같아. 엄청 3,000 정도 차는 것 같은데 체감상 3,000 차네요. 예, 3,000 차요.
평화를 지키겠습니다.
3,000. 그리고 얘 줄어드는 게 8,000. 아, 정확하게 체크를 해줘야 되는데.
하늘을 알면 만 가지를
9,600이죠 지금. 9,600인데 4,000 올라갔네. 여기서 또 4,000 올라가고.
你认为你可以比闪电更厉害吗？你认为你可以比闪电更厉害吗？
무조건 4000이네. 이 고정이네. 얘 체력, 얘 남은 마나량에 상관없이 무조건 10%를 소모해가지고
꼬마라고 놀리지 말아요.
깔끔하게 저의 부름이
주는 것 같아요.
게임 2, 1.
들리시나요?
얘 뽑고
하나를 알면 만 가지를 헤아릴 수 있지.
얘 마나를 한번 볼게요. 3번,
제가 평화를 지키겠습니다.
3번,
하나를 알면 만 가지를 헤아릴 수 있지.
3번.
你认为你可以比闪电更厉害吗？
제가 평화를 지키겠습니다.
你认为你可以比闪电更厉害吗？
제가 궁금한 거는 얘가 30 동안 마나를 다 쓰느냐 못 쓰느냐 그건데, 제 마나가 부족해가지고 꼬마 다문창은 마나가 부족해서 이제 마나를 못 채워주는 경우는 없는 것 같아요.
하나를 알면 만 가지를 헤아릴 수 있지.
뭐 공속이 지금 바람을 안 껴서 저게 이제 일반적인 공속이긴 한데,
깔끔하게 적을 얼려드리지요.
저 정도면은 30초 동안 계속 쳐도 바람 정령을 들고 있어도 마나를 거의 다 쓰거나 못 쓰거나 그 정도일 것 같네요.
나도 가리키지 봐.
일단 간단하게 알아봤는데 이게 사람들 평가로는 이게 옥문이나 그런 데 가서는 얘 효과를 전혀 볼 수가 없다. 어차피 옥문은 마나 16,000이면은 두 부대 강 잡고 세 부대까지도 잡을만 한데 좀 별로인 것 같다.
숲에서는 평화롭습니다.
뭐 저는 거보를 잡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거보 잡는 데에는 상당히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에 상단 그 거대 보스가 나왔는데 그거를 잡을 때에는 제가 다문이랑 발석거를 들고 들어갔는데 많이 부족해요. 마나가 많이 부족한데 그 부분에서 조금 도움을 줄 수 있을 것 같긴 하네요. 한 5번 정도 채웠을 때 4,000 기준으로 4, 5, 2만, 2만을 더 마나를 더 들고 들어가는 거니까 2만이면 이제 마나통 한 번 더 채우고 마나 만짜리 발석거가 하나 더 있다고 생각을 하면 되는 정도라고 보면 되겠네요. 뭐 그 정도. 일단은 만들긴 만들었고, 5강짜리 각반 같은 경우가 한 가격을 내보면은 각반 5강 각반이 거의 20억 정도니까 다문천항부가 각반보다 싸다고 볼 수 있거든요. 풀강 각반보다. 일단은 뭐 이렇게 패치가 났으니까 거기에 대해서 뭐 왈가왈부 해봤자 뭐 바뀌는 것도 없고, 그냥 자기가 만들고 싶으신 분은 만들면 되는 거고, 아니다 싶으신 분은 그 돈 아껴서 이제 다른 거에 투자를 하시면 되죠.
제가 평화를 지키겠습니다.
뭐 각도차를 뽑는다던가 뭐 그런 데다 쓰시면 되니까. 일단 오늘 간단하게 다문부 제작 및 다문부가 어떻게 메커니즘이 어떻게 되는지 간단하게 알아봤습니다.
제가 평화를 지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강철비였습니다.